새로운 무드야?
관절이 노안이거든.
어? 스트리밍.
땡.
어, 유튜브 스트리밍 하고 있어. 그냥 그 실시간 그냥 실시간 방송이야.
해보는 거야.
그냥 궁금하네.
누구지? 어서오세요. 테스트 방송입니다. 한번 해보는 거예요. 잘 들리시나요? 어, 박우진이 반가워요. 잘 살고 있나? 아, 이거 맞추기 힘드네. 아, 된 것 같, 된 것 같은데? 아, 반갑습니다. 이번, 이번 달 마지막 주 지금 발기술 계속 하고 있어요.
다음 주로.
이번 주, 이번 주, 이번 주, 어, 다음 주까지, 음, 다음 주까지 마지막 주니까는 이제 발기술 계속 하고 있어요. 자, 자, 이번에는 우리 노동하기 한번 해볼까요? 자, 밭다리 다 있지, 밭다리만 있지. 안다리 한 사람. 안다리 해본 사람. 왜 안 했어, 안다리? 모르겠어? 안뒤축은? 안뒤축. 안뒤축 안 해봤어? 자, 지금 내가 잠깐의 시간을 줬는데, 어, 다시 한번 얘기했습니다. 우리 밭다리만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지금, 우리가, 방송이 여기서 하니까 이거 어떻게 되나? 이렇게 잡아야 되는구나.
아니요.
이렇게 들래. 너 얼굴이 집중 나오게. 자, 자, 우리가, 자, 밭다리, 안다리, 안뒤축 하세요. 그랬는데, 자, 자, 밭다리만 이렇게 하고 있어. 이건 의미가 없어요. 알겠어요? 자, 밭다리도 하고, 자, 밭다리에서 뭐 해야 돼? 상대방, 아, 들려, 안 들려? 들리지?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솔직히, 얘하고 하면 발 조임게 땡길 수 있어, 없어? 땡겨야 되는 거야. 알겠어요? 자, 안다리 이루기. 안다리 이루기. 그 다음에 안뒤축.
안뒤축. 연습을 해야 되는 거예요. 연습을 해야 되는 거예요. 알겠어요? 자, 지금, 자, 일어나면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연습을 하는데 하나라도 빼놓고 이렇게 막 내가 아, 이렇게 하면은 연습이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좀 더 집중해가지고 한번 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세 가지를 다 하는 거예요. 시작! 자, 준성이랑 준성이랑 해봐. 태훈이랑 현두랑. 청청. 자, 청도끼리 잡았어요. 일로 오세요. 청청. 청청. 자, 시작. 자, 한 번씩. 어. 한 개를 밀어서 짜는 게 아니라, 아, 아까 했잖아. 아까 봤잖아. 아니, 그거 아까 봤잖아. 아까 뒤, 뒤에 서로 같이 했잖아. 집중하라고. 알겠어요? 자, 아까 이게 아니라, 자, 하나, 다운. 하나, 둘, 셋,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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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시작. 힘을 주고 꽉 때릴 필요 없어요. 힘 빼고 툭, 툭. 힘 빼고 툭. 샥, 샥, 샥. 툭, 툭, 툭. 툭, 툭 치는 거예요. 자, 반갑습니다. 또 한 번 눌러주세요. 체육관에서 운동하는 것도 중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댓글로 궁금한 거 있으면은 올려주시면은 알려드릴게요. 보면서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봐 주세요. 항상 확 당기지 말고.
하나, 둘, 두. 그렇지. 그렇지. 예, 예, 예. Two. 좋습니다. 자, 바로. 자, 자, 김성현이. 자, 이번에 자, 우리가 자, 방금 전에 저희 써본 거 있죠? 무더기 헛다리 있는데, 자, 헛다리는 여러분이 지금 하신 사람이 몇 명 없어서 모두 걸기. 자, 계속 연습했던 거예요. 그죠? 뭐 하냐면 왔다 갔다 하면서 타이밍 맞추는 거예요. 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왜 지금 다 타이밍 잘 못 맞죠? 때문에 오랜 시간을 계속 움직여 주면서 하는 거야. 그러면서 맞추면은 잘 맞추죠. 그쵸? 잘 맞추잖아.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그러면서 손도 같이 모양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죠? 알겠어요? 자, 그러면서 two step 갑니다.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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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자, 자, 시작합니다. 자, 시작! 태풍 쏠리기 지나가고 나서 어, 다행히도 아무 이상 없이 체육관 운동합니다. 자, 슬슬 땀이 나기 시작해요. 오, 좋아, 목표! 이따가 저녁에는 자유연습하는 걸 보여줄게요. 뭐지, 이건? 아, 이렇게, 이렇게 봐야지 댓글이 보이는군요. 제가 테스트 방송이라서 김규훈 씨가 물어봤어요. 아, 다시 한번 더 보겠습니다. 빗당겨치기를 상대 손목 잡고 해도 되나요? 빗당겨치기는 도복 기술 잡아야죠. 어, 근데 손목 잡고 순간적으로 잡는 거라서 괜찮아요. 잡고 있으면 안 됩니다. 잡고 있는 건 안 되고요. 예. 순간적으로 잡고서 채면서 하는 건 괜찮은데, 어, 도복 기술 잡고 하는 거예요, 원래. 규훈 씨 감사합니다. 아, 박우진 씨 운동하러 오세요. 손목 잡을 때 이렇게 잡는 건 아니에요. 자, 이렇게.
제가 이거를 아직, 예, 오늘 테스트 방송이라서 어, 채팅창이 지금 어떻게 지나가는지 제가 알지를 못해요. 어, 지금 이제 좀 적응되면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또 다 나가셨네. 아, 모든 메시지 표시. 와! 근데 자, 방금 잘했는데, 검표 잘했는데, 자, 우리 다 보여보세요. 자, 이거 자, 구성했다면 이제, 자, 보세요. 모두 하기를 하는데, 자, 시작, 하나, 둘, 쳐놓고 나서, 야, 너 나쁘잖아. 놔버리면 안 되는 거야. 알겠어요? 저번에 한번 얘기했죠. 뭐 해, 뭐 해야 돼? 잡아줘야 되는 거야. 자, 하나, 둘, 딱 넘어가. 시작, 하나, 둘, 빵! 치면서 잡아줘야지. 이쪽도 마찬가지. 이쪽으로 하고. 시작, 하나, 둘, 같이 잡아봐. 하나, 둘, 빵! 빵! 잡아줘야지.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딱 내가 얘 맺혔다고 해서 딱 넘어가. 시작, 빵! 그러면 안 돼. 위험합니다. 알겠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다 낙법을 칠 때 특히 후방 이제 모두하기를 하면서 낙법을 치는데, 자, 딱 낙 쳐봐. 시작, 빵 치는데 내 이걸 잡아주고 측방 낙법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근데 안 잡아줬어. 안 잡아주면 후방 낙법을 치게 되죠. 후방 낙법을 딱 쳐봐. 치는데 내가 넘어가면서 바나나 껍질을 밟고 넘어갈 때 느낌 어때? 넘어가봤어? 그냥 붕 뜨면서 뭐야? 그냥 하늘 보는 느낌이야, 그쵸? 그 뒤통수가 어떻게 될까?
예.
뒤통수를 바닥에 꽝 부딪힌단 말이야. 근데 우리 유독 낙법 칠 때는 자, 공을 들어가지고 뒤통수를 바닥에 대면은 안 됩니다. 알겠어요? 그래서 이게 습관이 돼야 되는 거야, 이게. 근데 나도 찰나에 순간적으로 넘어가다 보면은 어 하면 쾅 떠버려. 위험한 겁니다. 알겠어요? 그러니까는 잡아주는 사람도, 맺히는 사람도 반드시 잡아줘야 되지만 낙법을 치는 사람도 낙법 치면서 머리 한번 당겨놓고 있어야 된다는 거. 알겠어요? 자, 시작! 자, 테스트 방송 마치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끝나려면 X를 이제 확인하겠습니까?